볼 기어가요?
너?
네.
너는 원래 그 똑같아.
똑같아요?
너는 볼 스피드로 상대하는 투수가 아니었어. 야, 너가 한국 시리즈 때 뭐 150 던져서 잘 던졌어?
아, 그래도 30 후반은 던졌잖아요. 30 후반.
아, 그러니까 네가 원래 볼 스피드로는 승부하는 투수가 아닌데
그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너 무브먼트랑 변하고 경기 운영인데.
지금 초중반이니까.
야, 뭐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나?
네, 준비해.
응.
파이팅!
아, 민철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이게 이닝 끝나고도 계속 던져요, 불펜 가서? 투수들?
원아웃이나 투아웃 이제 되면은 이제 몸 식으니까 이제 좀 안 던지는 투수들도 있는데
위원님 던졌어요?
난 던졌지. 그래서 난 선발 나가면은 한 100개 던지면 한 200개 정도 던졌던 것 같아. 불펜까지 합하면. 민철이 공이 더 빨라진 것 같은데? 더 밸런스랑 안정감이 더 드는데?
아까 보니까 커브가 진짜 이렇게
쟨 커브 하나 일품이었지 뭐. 거기다 지금 스플리터까지 있으니까. 그럼 한국 시리즈까지 경험했으면 뭐 말도 한 거 아니야? 심지어 나도 16년 동안 그런 거 경험해보지도 못했는데 쟤는 그 큰 무대에서 무실점하고 막 승리투수하고 막 이러는데 한국 시리즈 승리투수인데?
맞네.
말도 했지. 프로에 꼭 갔으면 좋겠다. 금민철은 거의 2구 안의 승부인데? 오, 나이스 볼. 오, 오, 나이스 볼. 오, 나이스 볼. 민철이 볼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와, 잘 던진다. 난 지금 던지면 100km도 안 나올 거야. 와, 저기 공이 저렇게 무브먼트로 휘니까. 야, NS 패스볼 진짜 던졌네. 내가 타자라면 나 금민철 볼 치기 싫을 것 같아.
저렇게 한 끗 차이야, 한 끗 차이. 넥스트 플레이를 해야지. 오, 나이스 볼. 아웃. 오, 나이스 볼. 오. Nice. Nice pitching.
형 와서 1점 줬어요.
아, 그거는 일루가 잘못한 거고. 그거. 그런 차이 같아.
아까 얘기한 거 분량 좀 괜찮았죠? 나왔죠?
와, 괜찮아. 아니, 분량 못 떠나서. 공 좋은데?
네?
공 좋아.
네, 괜찮아요.
오.
아파서 나온 게 아니니까.
공 좋아. 나 진짜 실제로 이렇게 처음 봤는데, 오.
이거 많이 줬어요.
오, 좋다. 아니, 직구도 괜찮은데? 아까 이거 맞은 건 NS 패스볼이야?
몸쪽. 아, 도가니 패스볼.
와, 도가니? <laughs> 와, 도가니 작살내더라.
도가니 컵 패스볼.
깜짝 놀랐어. 타자 치고. 공 좋다.
그 전에 정강이.
그러니까 공을 제대로, 그러니까 무브먼트가 있으니까. 좋다고.
애들은 생소하니까 타이밍 잡기가 좀 어렵죠.
그치. 오, 공 좋다.
볼 잘 가보여요?
몰라. 아, 내 눈에 다 빨라 보여. 아, 민철이가 여기 한국 시리즈 승리 투수.
이런 게 걱정돼. 분량 이런 게 걱정돼.
너 뭐 PD야?
아, 내가 뭘만 하면은 통 편집되거든요.
왜?
뉴스든 뭐든.
왜?
그냥 말이 단절이니까.
오늘 어땠습니까? 예, 좋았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예.
끝. 오늘 무슨 구종이 좋았죠? 커브. 예.
아, 넥슨에 있을 때 인터뷰 KBS에서 왔어요. 갑자기 그 PD인가 누가 혹시 집에 우한 있으세요? 이러는 거야.
웃긴 놈이다, 그 새끼.
내 표정 보고 난 그냥 가만히 있는데 기분 안 좋은 줄 아는 거야.
어이없다. 그 새끼 누구야? 어이없는 새끼다, 그건 진짜. 절실한 애들은 많어?
제가 제일 절실해요.
내가 제일 절실하다. 근데 야구 빨리 인기가 다시 올라왔으면 좋겠다. 너도 딱 봐서 아, 얘 좀 될 것 같다, 좀 아깝다 이런 선수들도 많지. 잘 될 것 같다 뭐 이런 선수들.
아, 있긴 있죠. 근데 이번에 하이에나 창단하면서 그쪽이 다 가져가가지고 선수를.
위원님 복귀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베스킬 라메스.
하나 던지고 허리 나갈걸? 아, 진짜 공을 이제 야구 안 하다 보니까
네, 공 던지는 거 보니까 유튜브 봤거든요. 공 던지는 거. 몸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돼, 안 돼. 완전, 완전 안 돼. 난 지금 이렇게 야, 110, 내가 진짜로 전력 던졌다?
그래도 지금 나보다 빠를 것 같은데.
121인가? 118. 더 이상 절대 안 나와. 보고 느꼈어. 와, 확실히 몸을 만들고 체계적으로 해야지만 이런 게 나와. 제구도 그렇고. 그렇지 않으면은.
운동 쭉 하다가 안 하면 훅 가요. 몸이.
나 야구 그만두고 운동 한 번도 안 했어. 맨날 30년 동안 했으니까 이제 그만 안 하고 싶어가지고 모든 걸 좀 내려놓게 되더라. 너는 끝나면 이제 집에 가는 거야?
네.
집에 가서 뭐해?
가서 이제 레슨장 가서 또 운동하고.
레슨?
네, 후배 하는 데 있어서.
아, 우리 민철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또 누구 찍어요?
아무도 안 찍어. 그냥 취재하러 온 거야. 야, 옷 갈아입어. 땀도 안 났지? 너무 금방 끝나서.
다 찍었어.
너무 금방 끝나서. 이렇게 애들 하는 거 봤는데 꿈이 전부 프로야구 선수고, 어떻게 보면 안타깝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잘 됐으면 하고, 어떻게 보면 프로의 선수들도 이 경각심을 갖고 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절실한 선수들도 많으니까 뭐 프로에 있는 선수들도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뭐 나 지금 프로에 있으니까 이런 생각하지 말고 뭐 밑으로 더 떨어지지 않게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이렇게 금민철 선수도 오랜만에 보고 진짜 환호받으면서 야구했던 선수인데 그런 걸 한번 다시 한번 느끼고 싶을 것 같아. 나 역시도 마찬가지. 이렇게 야구하는 거 보면 아, 나도 한번 다시 마운드에서 공 던져보고 싶고, 팬들 앞에서 서고 싶고, 환호받고 싶고, 진짜 그거는 안 받아보는 사람들 몰라. 정말 찌릿찌릿하고 막 내가 삼진 하나 만들어낼 때마다 막 환호받고, 그리고 평생 우리는 야구만 해왔기 때문에 또 야구를 포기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독립구단 선수들이, 모든 선수들이 이 절실함, 그 열정 가지고 프로 선수가 돼서 프로에서 정말 좋은 모습, 진짜 활약하는 모습 보면 아, 정말 내가 뿌듯할 것 같아. 좀 좋을 것 같아. 아, 오늘 참 내 자신도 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 나도 참 행복하게 야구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
앞으로 독립야구도 또 많은 미디어에 이렇게 노출이 돼서 많은 선수들, 팬분들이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고, 또 이런 게 많이 나감으로 인해 아, 프로 스카우터나 막, 아, 저 선수 좋네, 모든 스카우터들도 많이 와서 경기를 좀 보고 또 그랬으면 좋겠네. 야구 발전을 위해서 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왠지 약간 좀 짠해지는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내가 아둥바둥 하던 그 시절이 너무 생각나네. 진짜 아둥바둥 막 살아남기 위해서 프로에서 막 아둥바둥 했던.
아, 그 개인 유튜브 거기 저기 이름 스토킹 말고 스토킹 말고
어? 스토킹 아니 스토킹이랑 심수창님
어이,
알고 계세요?
봤죠?
파인타르도 열심히 봤고 그리고
다 챙겨봅니다. 마녀들도 다 봤습니다.
메이저 029 직구도 봤고.
네. 과연 효과가 파인타르가 있는지 없는지.
역시. 아, 유니폼 없나?
그러니까요.
아,
스스로 오늘 한번.
지금 던지게 잠깐만. 용병 경기는 뭐지 이게?
용병입니다.
아무나 다 나가는 거야.
네, 이게
네, 그냥 원하는 포지션에 선착순으로 댓글 달고.
네, 돈 한 일정 내고 이제 선착순으로 포지션별로 아무나 이제 처음 본 사람끼리 와서 경기하는.
아, 진짜요?
네, 다 처음 보는 아저씨들이고
야,
근데 어디서 저를 봤어요?
여기서 인터뷰하고 계시더라고요. 버스 앞에서. 그래서 예,
아까부터 계속 여쭤봤는데 실례일까봐.
아, 아니요, 아니요.
경기 하고 계신
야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저는 환영입니다.
자,
언제나 환영이죠.
스토킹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최병용 거 받았어요.
아,
최병용 선수.
야구 좋아하시는구나.
네, 야구 없이 못 살아서. <laughs>
<laughs> 괜찮.
포지션 어디예요?
저희는 둘 다 외야수인데 오늘 외야수를 다 뺏겨서 쇼티랑 서드 보고 있습니다.
네, 외야수. 외야수.
아우,
네. 이 경쟁률이 좀 치열해서 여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야구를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겨우 열리는데 이제 선착순으로 얼른 신청하다 보니까
그렇죠. 아, 빨리 이게 코로나가 풀려야지 좀 같이 야구도 하고 활성화도 되고 야구장도 오고 인기도 많아질 텐데.
예, 그러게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접종도 지금 다 2차도 완료하고.
네, 그래서 기준이 있어서 접종자 완료만 몇 명?
저도 이 접종자 2차 완료했으니까.
네,
아, 네.
한 달 넘었으니까.
한번 투수 대비
예, 완료한 지 한 달 넘어가지고.
네.
영광입니다.
아, 네.
아, 예, 사진 찍죠.
아, 네, 네.
찍어드릴까요?
너 거 좋잖아.
제 걸로? 아, 제.
너 거 좋은 거잖아.
어우, 좋은 거. 셋이.
너 우리 차례야?
아, 지금 수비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사진 찍고 있는데 말이 돼 이게 지금?
빨리 빨리. 빨리. 감사합니다.
둘, 셋.
수비 빨리.
네, 감사합니다.
아, 수비하러 가 빨리 빨리. 아니, 지금 수비하러 안 가고 지금 여기 나와 있어. <laughs> 야.